네, S1000XR BMW, 네, 16년식에 16년 후반에 출시된 모델이죠. 이 색상은. 네, 이렇게 옵션이 제법 많이 되어 있습니다. Tinted windshield 되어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당연히 quickshift up down 되는 모델이고요. 디젤 안개등. 그 다음에 이거 비쌉니다 이거. 네, 예, 체인지 레버하고, 네, 브레이크. 네, 요게 100만원이, 자, 100만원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네, HP, 네, 브레이크, 풋 브레이크 레버랑, 네, shift change, 네, 이쪽 통째로, 네, 통째로 해서, 예, 한 100만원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한 그 정도 100만원 선은 다 하는 거요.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핸들 가드도 옵션이에요. 핸들 가드 옵션, USB 시거잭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이드백도 이 차는 원래는 옵션입니다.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디젤 안개등에 그 밑에 기비 엔진 가드, 네, 엔진 및 차체 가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, 네, 라디에이터 가드도, 네, 아래쪽하고 위쪽, 네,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무사고 차량이긴 한데 제자리 꿍이, 네, 심해서, 네, <laughs> 여기 제가 스티커를 이렇게 발라놨는데 요거 떼시면은, 네, 떼볼까요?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네. <laughs> 와, 멋지다. 여기 좀 까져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아크라포빅 머플러, 네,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구조 변경도, 네, 해놓은 상태고, 그 다음에 이런 탱크 패드, 네, 탱크 패드도, 네, 옵션입니다. 네, 타이어 상태, 뒷타이어는 거의 새거, 네, 갈은 지 얼마 안 됐고요. 갈고 한 번 탔다던가 그렇고요. 네, 앞 타이어는 지금 절반 정도, 네, 아니면 이거는 앞 타이어는 좀 이따 교체도 좀 심어보자. 아, 절반이 아니라 한 30%도 안 남아있네요 지금. 네, 앞 타이어는 그 정도 보시면 되고, 실키로수가 안개등 스위치 여기 달려 있고요. 네, 실키로수가 6963km. 네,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?
네. 보시면 됩니다.